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강기윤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예, 처장님. 저를 봐주세요.
네.
예, 처장님.
네네.
예. 저는 이번 국감을 통해서 우리 식약처가 정말 거듭나고 또 국민들에게 믿음이 갈 수 있는 그런 식약처 되기를 바라고요. 또 그거를 잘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정말 여러 가지 어려움에 처해 있는 거 잘 알고 있고요. 식약처 내용을 대충 저번에 제가 파악을 해왔습니다. 이 기회에 국민들로부터 정말 따뜻한 사랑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되고요. 또 정말 환골탈태하는 거듭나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꼭 바라고요. 처장님은 저는 준과학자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식품안전처장님은 과학자 같은 분이 돼야 된다 생각합니다. 과학적인 믿음이 있을 때 우리 국민들은 신뢰하고 믿을 겁니다. 오늘 답변도 그런 측면에서 과학자적인 측면에서 답변해 주시기를 저는 꼭 바라고요. 그것이 국민들로부터 신뢰를 받기를 저는 바랍니다. 앞에 우리 존경하는 두 분의 우리 위원님께서 질문하실 때 제가 듣고 야, 아직도 아니구나 하는 생각을 저는 가졌습니다. 아직도 이런 답변을 하고 있구나 하는 생각을 제가 가졌고요. 제가 잠깐 우리 PPT 화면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어제 영덕 가서 촬영해 온 거예요. 동영상 한번 보였어요. 저기 백색 물질 보이죠?
그 선생님께서 발견하신 거예요?
예, 저 백색 물질이 저 흔들어서, 예.
네, 공기를 이렇게 뺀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빼면 이렇게 육안으로 보일 정도로 더.
저 보이 뜨죠? 됐어요. 그만. 예. 저렇게 지금 발표한 걸 보면 효과나 안정성에 문제가 없다고 식약처 발표했어요. 저 동영상을 보고 국민들이 과연 저게 믿음이 가겠어요?
네.
밥을 지었는데 밥이 상했어요. 그 안에 탄수화물 양은 절대량은 똑같을 거예요. 저는 그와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과연 그걸 국민들이 상한 밥을 먹을 수 있을까요? 거기에 성분은 단백질은 탄수화물은 똑같은 양일 거예요. 그것을 효과는 변함이 없다. 안전하고 됐다. 이렇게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의원님,
제가 답변을 좀 이따가 충분히 믿음이 갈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라고요.
네네.
지금 이 우리 식약처나 질본에서도 지난번에 신성약품의 유통도 마찬가지로 10시간 후에 중단을 시켰고요. 이번에 이게 그 백색물질이 나타난 부분도 10월 6일 날 발견했다가 3일로 10월 9일 날 또 중단을 시켰어요. 좀 이게 신속하게 왜 대응하지 못할까 하는 생각도 좀 가져봤고요. 이런 부분은 앞으로 제도 개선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아까 전에 우리 신현영 의원 질문할 때 B사의 그 주사기 공급업체 B사 61만 개를 지금 이제 그 폐기한다고 했는데요.
지금 발표는 주사기하고 그 백신하고 이렇게 화학 반응에 의해서 이렇게 발생된다고 이렇게 또 이야기하셨어요. 처음에는 주사기의 문제라 이렇게 이야기하셨고요. 그러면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이 주사기가 지금 제가 알기로는 독일 거 맞습니까?
네, 주사기 안 들렸습니다.
주사기가 독일 거 맞아요?
동일품이요?
독일에서 수입한 거 맞아요?
독일 거, 예, 독일 거 맞습니다.
독일 맞죠?
네.
제가 조사를 다 해봤어요.
네.
그러면 이게 식약처에서 이게 승인할 때 이 주사기 용기에 뭐를 담을 것이라는 건 알고 있잖아요. 그걸 허가하는 거 아니에요?
주사기는 의료기기로 허가할 때는 뭐를 담을지는 그 별개로 일반적으로 허가합니다.
그러면 얼마나 정부가 이 무능하냐면 어떻게 거기에 국민들에게 마취할 백신을 그 어떤 용기에 담아서 부작용이 있을지 없을지를 그것도 체크 안 돼 있는 거예요. 제가 조금 비워드릴게요. 우리 토탈 QC 한번 해보세요. 일개 가전제품이나 자동차 회사도 IQC, LQC, OQC를 합니다. IQC 아시죠? 원재료 수입 검사, LQC, 생산 제조 라인의 라인 검사, OQC, 출하 검사, 제품 검사. 하물며 아무런 건강에 위해되는 그것도 없는 일반 공산품도 저렇게 품질 검사를 해요. 그런데 국가가 어떻게 독일에 수입하는 그 주사기를 어떤 용제를 담을 것인지 하는 부분도 파악이 안 되고 승인한다? 있을 수 있는 이야기입니까? 예? 이렇게 허술하기 짝이 없는 거예요. 제가 보면서 정말 한탄하기 이럴 데가 없어요.
의원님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나중에 좀 이따가 인정하시죠? 인정한다고 그러잖아요. 할게요. 그래서 이 61만 5천 개 정확하게 하면 신성약품의 그 61만 개 중에요. 신성약품 유통 물량이 55만 6천 개입니다. 저는 아까 전에 그 이야기할 때 그 주사기에 문제가 있을 거라고 이야기했는데 주사기하고 백신의 화학 반응에 의해서 있다고 했는데 저는 강한 의구심을 갖습니다. 이 지금 영덕보건소에서 발견된 물량 그 B사가 제공했다는 부분에 운송을 누가 했느냐? 신성약품 운송 부분이 55만 6천 개입니다. 이걸 어떻게 생각이 될까요? 그 전에 유통과정에 상온 노출 문제 때문에 48만 도스, 48만 개를 폐기했습니다. 48만 개가 전부일까 생각했는데 여기 55만 개가 여기에 지금 현재 영덕보건소 쪽에 발견된 물건하고 똑같은 폐기한 61만 개 중에 55만 개가 신성약품에서 유통한 거예요. 그러면 방금 이야기했듯이 유통 과정에 문제는 없었을까? 저는 강한 의구심을 갖습니다. 유통 환경에 신성약품처럼 신성약 유통한 그런 내용들이 다량이 있을 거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저는 유통 과정에 상온에 노출된 것이 이게 백색물질 부유물이 발생하는 원인이 아닐까 하는 걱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 제가 처음부터 이야기했다시피 아니 왜 이렇게 그 500만 개, 538만 개 폐기하고 새롭게 좋은 이와 같은 문제를 야기하지 않는 생산 백신을 생산해서 유통 과정도 정상적으로 유통해서 그것을 국민에게 바치는 것이 우리 국가가 해야 할 일 아니겠어요?
네, 의원님 여러 가지 지적 감사합니다. 우선 혹시 국민들께서 오해할까 봐 말씀드립니다. 이거는 상한 밥에 비유하는 건 적절치 않다고 제가 과학자하고 약학을 한 사람으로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 외부에서 이물질이 들어온 것도 아니고 내부에 있는 단백질이 응집한 걸로 전문가들이 그렇게 말씀하셨고 이전에 다른 사례에서도 그렇게 나타났습니다. 안에 있는 내부에 있는 단백질이 응집된 것이다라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신속하게 대응하지 않았느냐라고 말씀하신 거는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신속하게 조치를 했습니다. 신속하면서도 정확한 저희가 조치를 하기 위해서 좀 여러 가지 했습니다. 초기에는 이게 저희가 이 사건이 발생하자마자 우선 이게 밀봉 포장에 파손이 없었다는 점, 그래서 내인성 물질의 응집이다. 그리고 이게 미세 성분 내용이 단백질이다. 그리고 과거에도 유사한 경우에 이런 단백질로 인한 인체 위해성 없다. 이런 걸 저희가 미리 사전에 알고 있는 정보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내부에서 여러 수차례 회의를 하면서 이거는 인체 위해성이 크지 않고 그래서 시급한 안전성 문제는 없기 때문에 일단 좀 더 포괄적으로 조사를 해서 조치의 수준과 범위를 확인하기 위해서 유통 단계와 제조 공장에 대한 조사 그리고 수거 검사를 저희가 완벽하게 해서 저희가 조치를 좀 더 명확하게 하고자 한 그런 내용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다음에 아까 의료기기 주사기를 의료기기로 저희가 허가를 냈는데 식약처에서는 최종품에 대해서 품질 검사를 합니다. 이 백신은 prefilled syringe라고 해서 이 주사기에 약액이 넣어서 하는데 최종 제품을 가지고 제조회사에서 제조 및 품질 관리를 다 완벽하게 하고 아까 말씀하신 3단계의 그 품질 관리를 다 합니다. 그걸 하지 않으면 GMP를 통과할 수 없고 우리나라의 그 GMP는 PIC/S 가입국으로서 전 세계적으로부터 많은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거는 의원님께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요. 회사에서 그 제조 및 품질 관리 단계를 잘 거쳤고 그 다음에 식약처에서 그걸 다 가져다가 샘플링해서 수거 검정하는 그 국가 출하 승인도 거쳤습니다. 근데 이게 발생한 거는 정말 이 원액과 주사기가 상호작용으로 한 어떤 좀 예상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걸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신성약품에서 그 상온 노출된 경우와 이 백색 입자는 그 원인 발생이 완전히 다릅니다. 앞서 말씀하셨던 그 신성약품 건은 온도에 의한 것이고 상온 노출에 대한 것이고 이번 그 다음에 발생한 백색 입자의 경우에는 원액과 특정한 원액과 주사기가 상호 반응한 케이스여서 두 사례는 분리해서 생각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예, 이상입니다.
처장님, 정말 과학자적인 측면에 좀 답변을 좀 부탁했는데 또 마찬가지네. 예, 발언을 하시는 게. 아니, 지금 그 보고서에 보면 어떻게 나면 주사기의 재질의 차이, 유통 중 물리적 영향 등으로 응집 정도가 다르고 유통시간 경과에 따라 발생이 가능하다 이랬어요. 근데 아까 지금 답변하고 틀리잖아요. 유통 과정에 그런 경과 시간이나 이것도 하나의 백색 물질이 발생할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다고 보고서에 써놨어요. 예?
네.
근데 자꾸 그렇게 그 백신하고 그 주사기 그 성분하고 결합된다고 그렇게 단언하지 마세요. 제가 이 부분을 아까 전에 주사기 수입할 때 그게 무슨 뭘 담을 건지 하는 부분은 검토하지 않고 주사기만 승인했다 그랬잖아요.
주사기만 별도로 허가를 내고 나중에 그 prefilled syringe 같은 경우는 원액까지 넣어서 최종 제품에서 뭐 여러 가지 단백질이 제대로 함량이 있는지 아니면 그 이물질이 없는지를 한 번 더 다 검사합니다. 최종품 완제품을 갖고도 한 번 더 검사를 이중으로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조사 출시를 이야기했는데요. 지금 이와 같은 약품은 만약에 이것을 무더기 해결하려면 그 제조업에서 이야기합니다.
이 파괴 검사를 완제품 모든 제품에 이 의약품은 라인에서 나올 때 전수검사를 해야 합니다. 이걸 시험성적 국가기관이나 근데 공인된 성적서 몇 개 가지고 샘플 그 제조 단위별 107개만 검사하게 돼 있잖아요. 14만 개에서 17만 개 제조 단계에서 일단 제조 단위별로 검사하는데 107개 그 규정이 되어 있어요. 근데 17만 개를 생산해서 107개 검사해가지고 그게 오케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 저는 이게 공장에서 그걸 안 해요. 그래서 저는 이게 그 모든 라인에 비파괴 뭐 CT도 있고 여러 가지 있을 겁니다. 그 성분을 검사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런 걸 통해서 이 의약품에 대해서는 전수검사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반드시 도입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의원님 말씀하신 거 저희 잘 검토해 보겠습니다. 저희 식약처에서 백신에 대한 품질 관리는 전 세계 그 기준에 따라서 진행을 하고 있고 그렇지만 이번에 미진한 부분을 잘 개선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랑 좀 하지 마세요. 자랑보다는 진지하게 임하는 자세가 더 중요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인재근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네, 인재근입니다. <clears throat> 처장님, 그 코로나 보호복 기준 전무한 점에 대해서 질의하겠습니다. 코로나 일선 현장에서 고생하시는 분이 많이 계신데 전국의
의원님 죄송합니다. 제가 조금 안 들.